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오늘 오프닝은 세차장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남 벌교로 차량을 배달을 가야 하는 날입니다. 며칠 전에 구매 대행 진행을 했던 K5 2세대 차량인데 벌교에 계신 구독자님께서 차량을 구매 대행을 맡겨주셨습니다. 이미 차량 구입은 결정해 주셨고 차량은 이제 배달만 해드리면 되는데, 배달 가기 전에 요 며칠 비가 좀 많이 내려서 세차를 하고 배달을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벌교로 가기 전에 깨끗하게 세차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2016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54,000km 정도를 운행을 한 상태이고요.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오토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선택 옵션을 그 HID 헤드램프가 들어간 스타일 옵션을 넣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신차 출고 가격이 2,685만원이었는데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의 보험 처리 내역은 자차 한 건에 30만원짜리 소액이 하나 있었습니다. 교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도막 측정기로 확인을 해보니까 부분 도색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이 1,520만원인데 신차 가격 대비 4년이 지나면서 54,000km를 운행하면서 신차 가격의 56% 가격이 되었습니다. 거의 절반 가격이라고 하면 되겠죠. 실내에도 흡연한 흔적, 냄새 전혀 없었고 실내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 차량을 벌교로 배달만 가면 되는데, 오늘 차량의 일정은 이 K5를 구매 대행 맡겨주셨던 벌교에 계신 구독자님께서 현재 운행을 하고 계신 차량이 있습니다. 더뉴아반떼 2014년식인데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가 조금 넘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통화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94,000킬로대 엔진을 교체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엔진을 교체받은 이유는 사고 때문에 교체받은 건 아니고, 이 당시 나왔던 현대기아 차량들이 엔진이 엔진오일을 흡수하는 증상이 있었는데 이 증상으로 인해서 교체 판정을 받으면 엔진을 교체해주는 리콜 대상이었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차량을 매입해 드리기로 했고, 이제 저는 여기서 전남 벌교로 구매 대행을 맡겨주셨던 K5의 배달을 출발하고, 그리고 운행해 주셨던 더뉴 아반떼를 매입해 드리는 일정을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한 3시간 정도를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안전운전으로 배달해드리고, 그리고 운행해주셨던 더뉴 아반떼도 매입을 해드리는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맑게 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지금 밥을 먹고 내려가는데 좀 잠이 오는 관계로 커피를 한 잔 사서 이렇게 안전하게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서 벌교까지의 거리가 대략 한 230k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배달 가고 있는 차량이 2000cc 가솔린 중형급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평균 연비가 얼마가 나오는지를 트립을 리셋 시켜놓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영상 키기 전에 트립 리셋을 시켰는데 지금 계기판상의 평균 연비는 대략 15km 정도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평균 속도 100km 정도로 해서 벌교에 도착했을 때 평균 연비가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제가 최근에 올린 연비 영상들이 G80, 그랜저 IG 정도가 있었죠. 앞으로는 배달을 가면서 이런 각 차량들의 평균 연비가 얼마가 나오는지 이런 내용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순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고속도로가 여기까지라서 지금 순천에서부터는 국도를 이용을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배달 주소까지 한 27km가 남았습니다. 여기는 동순천입니다. 연비 체크를 해봤는데 현재 트립상의 평균 연비가 18.2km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제가 평균 속도를 보통 105km 정도로 해서 주행을 했거든요. 2000cc 가솔린은 이 K5 2세대 고속도로 평균 연비는 100km 정속 주행 시 18.2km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부산으로 가면서 연비 측정했던 G80 그리고 그랜저보다는 확실히 배기량이 적다 보니까 연비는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랜저 IG가 2.4였었거든요. 그랜저 IG가 2.4에 부산까지 내려가면서 평균 연비가 17.7km였는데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만나 뵙기로 한 주소까지 대략 3km 정도 남았는데요. 오는 길에 휴게소에서 들려서 잠시 쉬었다가 오는데 지금 8월 1일이거든요. 확실히 휴가철이라 그런지 평상시에 비해서 휴게소에 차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도 휴가는 없습니다. 제가 중고차 딜러로 일을 하고 나서 여름철에 휴가를 간 기억이 제일 처음 일했던 연도 2010년도 그때 가보고 나서는 뭐 따로 휴가를 정해서 가본 적은 없습니다. 중고차 딜러라는 직업 자체가 출퇴근 시간도 없고 뭐 누구의 터치를 받지도 않기 때문에 뭐 자기 마음대로이긴 하지만 휴가는 그냥 가끔 뭐 배달지에 갔을 때 바닷가 쪽이면 뭐 잠깐 바다 보고 뭐 그 근처에 있는 맛있는 음식도 좀 먹고 그게 휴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둘러보면 이제 이 차량이었었고 사진상으로 봐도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은 보이지 않았었고 이게 원래 좀 이제 주 연령층 좀 젊은 층에서 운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특히 동급 차량이었던 소나타에 비교해서 사고도 많고 그러니까 성능기록부에 무사고라고 하는데도 막상 보험 이력 조회해보면 뭐 200만 원 이렇게 찍혀 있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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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차량은 30만 원짜리 하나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차량을 찾을 수 있게 되었던 거고 이런 차량을 찾으려고 전국을 찾는 거예요.
네.
그건 제가 세차해놨는데 묻은 거예요.
아, 네.
네. 그리고 뒷좌석 열어보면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죠. 확실히 아반떼에 비해서는 더 넓을 수밖에 없죠.
훨씬
그래서 이런 차량이었었고 무사히 구매 대행을 맡겨주셨던 K5 2세대 차량도 구독자님을 만나 뵙고 인계까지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계신 곳까지 아무리 먼 곳이어도 직접 배달까지 해드리는 건 방문하지 않고 이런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다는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있고, 가급적 제가 직접 고속주행도 해보고 그 고속주행을 해보면서 뭐 체크한 연비라든지 그리고 특이사항들이 있으면 그런 내용들을 알려드리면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무사히 K5 차량의 인계를 완료하며 구매 대행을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더뉴아반떼 MD 2014년식이고요. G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가 조금 넘었는데 10만 6천 킬로인가 지금 계기판이 그렇게 찍혀 있었는데 엔진을 교체한 차량입니다. 엔진을 언제 교체했냐면 지금 주행거리가 10만 6천인데 불과 12,000킬로 전 9만 4천 킬로대 엔진을 교체를 받은 차량입니다. 요게 작년에, 그러니까 지금 주행거리가 10만 6천 킬로인데 이 정비 내역서를 보면 아반떼 MD 67왜 6761 주행거리가 94,743km대 엔진을 교체를 받았습니다. 여기 보면 short engine assembly, 감마 엔진 이렇게 해서 엔진을 교체를 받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방문 드렸는데 이 음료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하루가 되었고요.